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목기린 선인장 성공한 모습 한번 보여달라는 분들이 많으셔서 요 아이 7월 15일 날 처음으로 목기린 선인장에다가 접목한 아이입니다. 테이프도 다 떼었고요. 이렇게 성공을 하였답니다. 그리고 또 원종 게발 선인장 핑크색 성공을 하였는데 테이프를 떼고 나면 접목한 부분이 그렇게 예쁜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아랫부분에 빨간 원종 게발 선인장도 이렇게 제가 몇 번 보여드렸지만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이제 잎꽂이 해 두었던 게발 선인장들 한 곳에 모아서 한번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목기린 선인장에다가 접목하려다 실패한 게발 선인장들 이렇게 화분에다가 그냥 던져두기도 하고 꽂아 두었더니 뿌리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뽑아서 한번 분갈이를 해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목기린 선인장 화분에다가 잎꽂이를 해둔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마당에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조그마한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잎꽂이를 해둔 아이들도 있고 또 그래서 그 아이들도 함께 뽑아서 한번 분갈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잎꽂이 해둔 아이들 살짝 뽑아보면 뿌리가 이렇게 살짝 딸려 나오잖아요. 이럴 때 이렇게 뽑아 보았을 때 뿌리가 한가득 내려 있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한번 마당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스티로폼 박스에는 게발 선인장들 종류별로 잎꽂이가 되어 있습니다. 잎을 순따기를 해주어서 버리기 아까운 원종 게발 선인장이며 가재발 선인장들, 그런 아이들을 던져주다시피 해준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의도적으로 또 잎꽂이를 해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재발 선인장들만 쏙쏙 뽑아서 한번 분갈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뿌리들이 튼실하게 잘 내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말 뿌리들이 굉장히 많죠. 이렇게 작은 잎을 따서 이렇게 스티로폼이라든지 재활용 박스에다가 꽂아두면 아주 쉽게 이렇게 뿌리를 내린답니다. 그리고 재활용통에도 이렇게 던져준 아이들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한 두 마디씩 이렇게 자랐습니다. 오늘 분갈이 해줄 아이들은 한 두 마디 정도 내지는 세 마디 정도 자란 아이들만 이렇게 뽑아서 한번 행잉식물로 한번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잎꽂이로 키운 게발선인장 분갈이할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그 땅콩사랑초를 키우던 화분입니다. 구근을 모두 키워서 다른 화분에다가 땅콩사랑초는 지금 꽃이 활짝 피어 있고요. 오늘은 요 화분에다가 계란 껍질 그리고 계피가루 약간만 섞어 가지고 그대로 흙을 사용을 하여서 분갈이를 해줄 생각입니다. 조금 있으면 날이 추워지면 실내로 화분들을 들여야 하기 때문에 요 계피가루를 좀 섞어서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흙을 싹싹 비벼서 분갈이 해주면 되겠죠. 물론 분갈이는 아주 쉽습니다. 뭐 뿌리가 많이 깊다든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살짝 구멍만 뚫어서 게발선인장들을 꽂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키운 게발선인장들이 올해 꽃을 피울지는 모르겠습니다. 요 가재발 선인장들은 크리스마스쯤에 겨울에 이제 꽃이 피잖아요. 그런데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이기 때문에 좀 많이 어립니다. 어리지만은 그래도 또 꽃을 피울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서 올해 꽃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꽂아주면 좋고요. 그리고 지금 요 잎꽂이로 키운 게발선인장이 크림 색깔, 노란색 크림 캔들 잎꽂이 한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분홍색, 또 그리고 흰색, 요런 게발선인장들 잎꽂이를 해두었기 때문에 어떤 꽃이 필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꽃이 필 수 있겠죠. 잎꽂이는 뭐 마구잡이로 사실 꽂아 두었다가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9월 4일 날 제가 목기린 선인장에다가 접목을 했다가 실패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버리기 아까워서 옆에다가 목기린 선인장 화분 밑에다가 꽂아 두었던 크림 캔들입니다. 이 아이 또 심어 두었더니 뿌리를 잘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같이 한번 분갈이를 해주고요. 이 아이들이 올겨울에 꽃을 예쁘게 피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잎꽂이 한 아이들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고요. 분무기로 살짝 물어준 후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흠뻑 흘러내릴 정도로 주지 않고 이렇게 살짝 위에만 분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